뭐 이 홀에서는 선수들 그냥 핀을 바로 보고 때리죠. 또 방향 괜찮아 보이는데요. 어, 거리가 짧았네요.
네.
그래도 김수지는 오늘 그린을 한 차례도 놓치지 않을 만큼 아이언샷이 안정적입니다.
음, 네.
임희정 버디 퍼트고요. 오 번 홀에서 오!
오, 야.
집어넣네요. 아, 드디어 들어가네요, 임희정. 오늘 첫 번째 버디가 다섯 번째 홀 만에 나왔습니다. 첫 홀에서 보기로 시작했던 임희정인데 만회를 했고요. 다시 팔 언더파를 찾아왔습니다.
야, 잘하면 이 오 번 홀에서는 세 버디가 나오겠는데요. 백오십오 미터에 아주 쉽지 않은 파쓰리 홀인데요.
박주영도 집어넣으면 세 명 모두 버디. 버디 펫. 아, 이건 오른쪽에서 꺾이고 말았습니다.